한국. 그딴 후진국 기술로 우리 일본을 구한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일본은 세계 최고의 기술 강국인데 한국 같은 삼류 국가의 도움이 필요하다고요? 자존심 상해서 못 살겠어요. 30년간 일본 기상청에서 최고 전문가로 인정받아온 다나카 히로시 수석연구원의 격렬한 반발이었습니다. 일본 역사상 최악의 폭염 위기 상황에서도 한국 기술만큼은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고 버텼던 그가 과연 어떤 충격적인 반전을 겪게 될까요? 한국을 철저히 무시했던 일본 최고 전문가가 결국 한국 앞에서 무릎을 꿇게 되는 실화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그 전에 잠깐. 지금 중국의 한국 기술 유출이 심각하다고 합니다. 한국의 기술을 꼭 지키고 싶으신 분들은 한국은 기술 강국이라는 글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한국이 정말 일본보다 위대한 나라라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의 생각이 완전히 바뀔 거예요.
한국. 그런 후진국 기술이 우리 일본을 도울 수 있다고요? 웃기지 마세요.
일본은 세계 최고의 기술 강국입니다. 한국 같은 나라의 도움 따위는 절대 필요 없어요. 이렇게 말했던 일본 기상청의 다나카 히로시 수석연구원. 30년간 일본 기상 분야에서 최고로 인정받아온 그가 과연 어떤 일을 겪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다나카 히로시입니다. 일본 기상청에서 30년간 근무해온 수석연구원이죠. 도쿄대학 기상학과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미국 MIT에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일본 기상예보 시스템의 아버지라고 불리며 지금까지 수많은 자연재해를 예측하고 대응해왔어요. 특히 저는 일본의 기상기술이 세계 최고라는 강한 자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미국, 유럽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선진 기술 강국 일본. 아시아의 다른 나라들과는 차원이 다른 수준이라고 확신했죠. 그런데 2025년 여름, 일본에 전례 없는 재앙이 찾아왔습니다. 다나카 씨, 큰일 났습니다. 사무실 문이 벌컥 열리며 후배 연구원이 뛰어들어왔어요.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손에 든 보고서가 덜덜 떨리고 있었습니다.
야마나시현 고우시에서 38.2도를 기록했습니다. 이건 일본 관측 사상 두 번째로 높은 기온이에요.
저는 그 순간 등골이 오싹해지는 걸 느꼈어요. 38.2도라니. 평년보다 무려 10도나 높은 수치였거든요. 게다가 아스팔트의 온도는 무려 84도가 찍혀 있었죠.
다른 지역은 어떤가?
군마현 37.7도, 시즈오카현 37.6도, 전국 547개 관측소 모두 30도를 넘었습니다.
상황은 더욱 심각했어요. 도쿄에서만 하루 동안 169명이 열사병으로 병원에 실려갔고 4명의 고령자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폭염이 아니라 국가적 재앙이었어요. 기존 냉방 시설들이 모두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전력 공급도 위험 수준에 도달했어요. 저는 머리를 감쌌습니다. 30년간 기상 분야에서 일해왔지만 이런 극한 상황은 처음이었어요. 일본의 모든 기술력을 동원해도 이 위기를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나라현청에서 급한 전화가 걸려왔죠. 다나카 씨, 긴급 회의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나라현청으로 와주세요. 나라현청 회의실은 마치 전쟁터 같았어요. 에어컨을 최대로 틀어놨는데도 모든 사람들이 땀을 뻘뻘 흘리고 있었죠. 재해대책본부장인 사토 유키 씨가 다급한 표정으로 저를 맞이했습니다.
다나카 씨, 상황이 심각해요. 나라시 전체가 마비 직전입니다.
회의실 스크린에는 끔찍한 현실이 펼쳐져 있었어요. 나라공원의 사슴들이 그늘을 찾아 헤매고 있고 유명한 도다이지 대불전에는 관광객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연간 1,300만 명이 찾는 관광도시 나라가 완전히 죽어버린 거죠. 병원은 이미 포화 상태고 정전이 연쇄적으로 발생하고 있어요. 이대로 가면 나라현 전체가 큰일 납니다. 그때 한 직원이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어요.
저기, 한 가지 제안이 있습니다.
뭔가.
한국에서 새로운 냉방 기술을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K쿨 시스템이라고 해서 기존 냉방 효율보다 30% 이상 뛰어나다고 합니다.
순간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그리고 저는 펄쩍 뛰었습니다.
한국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제 목소리가 회의실 전체에 울려 퍼졌어요. 모든 사람들이 저를 쳐다봤지만 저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한국이 일본보다 앞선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요? 그럴 리가 없어요. 한국은 우리가 도와줘야 하는 나라잖아요. 30년 전만 해도 우리에게 기술 원조를 받던 나라가 이제 우리를 도와준다고요?
사토 본부장이 말려봤지만 소용없었어요. 다나카 씨, 일단 들어봅시다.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일본은 세계 최고의 기술 강국입니다. 미쓰비시, 도시바, 파나소닉. 이런 세계적인 기업들이 있는데 한국 기술이 필요하다고요? 자존심이 상해요. 저는 어린 시절부터 일본의 우수성을 배우며 자라왔어요. 일본은 아시아의 리더이고 다른 아시아 국가들은 일본을 따라오는 존재라고 믿었거든요. 특히 한국은 일본의 도움으로 발전한 나라라고 생각했습니다. 한국 기술이라는 게 과연 검증이나 됐나요? 일본 기업들이 수십 년간 연구해온 기술보다 뛰어날 수 있을까요?
저는 절대 믿을 수 없어요. 회의실 분위기가 싸늘해졌어요. 하지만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우리에게는 다이킨이 있어요. 세계 최고의 냉방 기술 회사죠. 한국에 그런 회사가 있나요? 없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한국이 우리보다 앞선 기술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너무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을까요? 바로 그때 사토 본부장의 휴대폰이 울렸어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전화를 끄는 사토 본부장이 저를 쳐다봤어요. 그의 표정에는 묘한 미소가 떠올라 있었습니다. 다나카 씨, 한국 측에서 기술진을 파견하겠다고 연락이 왔어요. 내일 도착한다고 하네요. 뭐라고요? 누가 그런 결정을 내렸어요? 현지사님께서 직접 승인하셨습니다. 이미 결정된 일이에요. 저는 주먹을 꽉 쥐었어요. 일본의 자존심이 바닥에 떨어지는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상황이 너무 절박했으니까요. 좋아요. 하지만 한국 기술이 우리 일본 기술만 못하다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겠어요. 그들이 얼마나 어설픈지 똑똑히 지켜볼 거예요. 다음 날 아침 간사이 국제공항에 한국 기술진이 도착했어요. 저는 마지못해 마중을 나갔지만 솔직히 기대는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한국 사람들이니까 어설플 거야. 일본어도 제대로 못할 테고 기술도 우리보다 떨어질 거야. 공항 게이트에서 나온 사람을 보는 순간 저는 살짝 당황했어요. 예상과 달리 정말 전문가처럼 보였거든요. 정장을 단정하게 입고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걸어오는 중년 남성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냉방기술연구소 김태영입니다. 유창한 일본어로 인사를 건네는 그를 보며 저는 첫 번째 충격을 받았어요. 일본어 발음이 원어민 수준이었거든요. 네. 다나카 히로시입니다. 다나카 씨, 일본의 위급한 상황을 듣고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우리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김태영 씨의 말투는 겸손했지만 눈빛에는 확신이 가득했어요. 마치 자신의 기술에 대해 절대적인 자신감을 갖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차 안에서 김태영 씨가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K쿨 시스템은 한국이 독자 개발한 차세대 냉방 기술입니다. 기존 냉방 시스템 대비 효율이 95%까지 향상되었어요. 95%요? 그건 불가능한 수치 아닌가요? 저는 비웃음을 터뜨렸어요. 일본 최고 기업들도 70% 효율이 한계라고 하는데 95%라니요. 그리고 전력 소비량은 40% 절감되고 냉각 속도는 기존 대비 3배 빠릅니다. 아, 그렇군요. 저는 대충 대답했어요. 과장된 수치라고 생각했거든요.
한국 사람들이 허풍을 떠는 거라고 믿었습니다. 나라 현청에 도착해서 김태영 씨는 자신의 팀을 소개했어요. 놀랍게도 모두 박사 학위를 가진 전문가들이었고 각자 10년 이상의 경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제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김태영 씨가 가져온 장비는 생각보다 작았어요. 가로세로 1m 정도의 박스 같은 모습이었죠. 이게 전부인가요? 네, K쿨 시스템의 핵심은 크기가 아니라 효율입니다. 그들이 장비를 설치하는 걸 지켜보는데 정말 신기했어요. 복잡한 배선도 없고 특별한 공사도 필요 없었거든요. 그냥 전원만 연결하면 끝이었습니다. 진짜 이것만으로 되는 건가요? 곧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김태영 씨가 버튼을 눌렀어요. 그 순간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회의실 온도가 36도에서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28도, 25도, 22도. 불과 5분 만에 회의실이 시원해졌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저는 온도계를 여러 번 확인했어요. 분명히 맞는 수치였습니다. 일본 최고 냉방시설로도 30분은 걸려야 하는 냉각이 5분 만에 끝난 거예요. 소음은 어떤가요? 김태영 씨가 물었어요. 그제야 깨달았는데 정말 조용했어요. 거의 소리가 나지 않았거든요. 전력 소비량도 확인해 보세요. 전력 측정기를 보니 정말 놀라웠어요. 기존 냉방기의 절반도 안 되는 전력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어떻게 된 거죠? 처음으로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30년간 쌓아온 상식이 완전히 무너지는 느낌이었거든요. 김태영 씨가 자신감 있게 말했습니다. 이제 진짜 테스트를 해볼까요? 나라시 전체에 설치해보면 어떨까요? 저는 아직도 믿을 수 없었어요. 분명히 어떤 속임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잠깐만요. 이 작은 장비 하나로 나라시 전체를 냉각시킬 수 있다는 건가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김태영 씨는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물론 한 대로는 불가능하죠. 하지만 우리가 가져온 건 한 대가 아니에요. 밖을 내다보니 트럭 여러 대가 도착하고 있었어요. 그 안에는 똑같은 K쿨 시스템이 수십 대 실려 있었습니다. 전략적으로 배치하면 나라시 주요 지역을 모두 커버할 수 있어요. 도다이지, 가스가신사, 나라공원. 모든 곳이 시원해질 거예요. 사토 본부장이 흥미롭게 물었어요. 설치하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6시간이면 충분해요. 6시간이요? 우리 일본 장비는 하루 종일 걸리는데. 저는 여전히 의심스러웠어요. 뭔가 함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좋아요. 하지만 실패하면 모든 책임은 당신들이 져야 해요.
일본의 체면이 달린 문제거든요. 물론입니다. 하지만 실패하지 않을 거예요. 김태영 씨의 확신에 찬 말투가 저를 더욱 짜증나게 했어요. 한국 사람이 일본에서 이렇게 당당할 수 있다는 게 이해가 안 됐거든요. 오후부터 본격적인 설치가 시작됐어요. 한국 기술진들의 작업 속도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움직였어요. 도다이지의 첫 번째 시스템을 설치했을 때 주변에 있던 일본 관광객들이 신기하게 지켜보고 있었어요. 저게 뭐야? 한국에서 가져온 냉방기라는데. 한국이? 정말? 일본 사람들의 반응을 보니 저와 비슷했어요. 모두 반신반의하고 있었거든요. 시스템을 가동하자마자 변화가 시작됐어요. 도다이지 주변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35도에서 28도로, 다시 25도로. 진짜 시원해졌네. 이거 진짜야? 관광객들이 놀라며 K쿨 시스템 주변으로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폭염 때문에 텅 비어있던 도다이지에 사람들이 다시 돌아온 거죠. 나라공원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늘만 찾아 헤매던 사슴들이 K쿨 시스템 근처로 모여들었습니다. 사슴들까지도 한국 기술의 효과를 느끼고 있었어요. 다나카 씨, 이거 정말 놀라운데요? 사토 본부장이 감탄하며 말했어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직 확실하지 않아요. 임시적인 효과일 수도 있거든요. 그때 김태영 씨가 다가왔어요. 다나카 씨, 궁금한 게 있으신가요? 이 기술의 원리가 뭔가요? 정말 이해가 안 돼요. 김태영 씨가 자세히 설명해 주었어요. 열역학 법칙을 완전히 새롭게 적용한 기술이라고 했어요. 일본이나 미국에서도 시도해보지 못한 혁신적인 접근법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언제부터 이런 연구를 시작했나요? 15년 전부터요. 처음에는 다들 불가능하다고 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죠. 15년. 그 시간 동안 한국이 이런 기술을 개발하고 있었다는 게 충격적이었어요. 일본은 그동안 뭘 하고 있었던 걸까요? 저녁이 되자 나라시 전체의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낮에는 아무도 없던 거리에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상점들도 하나둘 문을 열었어요. 온도가 정말 5도나 떨어졌네요. 이제야 숨을 쉴 수 있겠어요. 시민들의 반응을 보며 저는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분명히 좋은 일인데 그것이 한국 기술 덕분이라는 게 자존심을 상하게 했거든요. 하지만 더 큰 충격은 아직 남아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찍 나라시로 향했어요. 어젯밤 K쿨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했는지 확인하려고요. 솔직히 밤사이 고장이 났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어요. 나라역에서 내리자마자 느낄 수 있었어요. 공기가 정말 시원했거든요.
어젯밤에도 32도까지 올라갔는데 아침 기온이 26도밖에 안 됐어요. 이상하네. 기상 예보로는 오늘도 37도까지 올라간다고 했는데. 도다이지에 도착했을 때 저는 눈을 의심했어요. 평일 아침인데도 관광객들이 가득했거든요. 그동안 폭염 때문에 텅 비어있던 게 거짓말 같았습니다. 여보, 여기 정말 시원하네. 한국 기술이 이렇게 대단한 줄 몰랐어. 관광객들의 대화를 들으니 기분이 묘했어요. 일본 사람들이 한국을 칭찬하고 있는 거잖아요. 김태영 씨를 만났을 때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다나카 씨, 좋은 소식이 있어요. 무슨 소식인가요? 어젯밤 나라현 전체 전력 소비량이 40% 줄어들었어요. 뭐라고요? 저는 귀를 의심했어요. 폭염 상황에서 전력 소비량이 줄어든다는 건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거든요. 기존 냉방 시설들이 K쿨 시스템 덕분에 부담이 줄어든 거죠. 전체적인 효율이 극대화된 겁니다. 김태영 씨가 보여준 데이터는 정말 놀라웠어요. 전력회사에서 보내온 실시간 데이터였는데 나라현 전체가 평상시보다 적은 전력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어떻게 가능한 거죠? K쿨 시스템이 주변 환경 전체를 최적화하거든요. 단순히 그 지점만 시원하게 하는 게 아니라 주변 지역까지 영향을 미쳐요. 그때 사토 본부장에게서 급한 전화가 왔어요. 다나카 씨, 큰일이에요. 오사카에서 연락이 왔는데 나라현 상황을 보고 K쿨 시스템을 도입하고 싶다고 해요. 오사카에서요? 교토에서도 연락 왔어요. 도쿄도 관심을 보이고 있고요. 저는 어리둥절했어요. 하루 만에 일본 전체가 한국 기술에 주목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김태영 씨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무슨 문제인가요? 중국에서 압력을 넣고 있어요. 한국이 일본에 기술을 제공하는 걸 방해하려고 하거든요. 중국이요? 네, 중국도 비슷한 기술을 개발하고 있었는데 한국이 먼저 성공하자 질투하는 것 같아요. 바로 그때였어요. 회의실 문이 벌컥 열리며 낯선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중국 억양이 강한 일본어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중국 기술수출공사의 왕밍입니다. 일본 정부와 중요한 얘기가 있어서 왔어요. 왕밍이라는 사람은 거만한 태도로 말했어요. 한국 기술은 아직 검증이 안 됐어요. 우리 중국이 더 안전하고 확실한 기술을 제공할 수 있어요. 한국 같은 작은 나라의 기술을 믿으면 안 돼요. 그 순간 저는 이상한 감정을 느꼈어요. 한국을 무시하던 제가 중국 사람이 한국을 깔보는 모습을 보니 묘하게 기분이 나빴거든요. 한국 기술이 뭐가 대단해요? 중국이 진짜 기술 강국이에요. 일본도 우리와 손잡는 게 좋을 거예요. 김태영 씨는 침착하게 대답했어요. 그럼 중국 기술로 시연해 보시죠.
우리와 비교해보면 어떨까요? 좋아요. 당장 보여드리죠. 하지만 그 후 벌어진 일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중국 기술진이 가져온 장비는 K쿨 시스템의 절반도 못 미치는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소음도 크고 전력 소비량도 많았어요. 이게 최선인가요? 왕밍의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어요. 아니에요. 장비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원래는. 하지만 아무도 그의 변명을 듣지 않았어요. 한국 기술의 압도적 우위가 명확히 드러났거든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제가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를요. 왕밍이 떠난 후 회의실은 조용해졌어요. 저는 김태영 씨를 바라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30년간 믿어왔던 모든 것이 흔들리고 있었거든요. 김태영 씨. 네, 다나카 씨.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깊게 고개를 숙였어요. 일본 사람으로서 쉽게 할 수 없는 행동이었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처음에 당신들을 무시했어요. 한국이 일본보다 뛰어날 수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정말 어리석었습니다. 김태영 씨는 따뜻한 미소를 지었어요. 괜찮아요, 다나카 씨. 저도 처음엔 일본 기술이 최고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기술에는 국경이 없어요. 중요한 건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느냐는 거죠. 그 말이 제 마음을 울렸어요. 기술의 본질은 경쟁이 아니라 협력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한국은 언제부터 이렇게 발전한 건가요? 사실 한국은 오래전부터 기술 강국이었어요. 반도체, 스마트폰, 조선업. 세계 1등을 하는 분야가 정말 많아요. 다만 일본에서 잘 알려지지 않았을 뿐이죠. 저는 부끄러웠어요. 제가 얼마나 우물 안개구리였는지 깨달았거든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일본을 존경해요. 일본에서 배운 것도 많고 지금도 배우고 있어요. 서로 경쟁하는 관계가 아니라 함께 발전하는 파트너죠. 그때 사토 본부장이 급하게 들어왔어요. 큰 뉴스예요. 도쿄, 오사카, 교토에서 모두 K쿨 시스템 도입을 공식 요청했어요. 정말인가요? NHK에서도 특집 방송을 하겠다고 연락 왔어요. 한국 기술이 일본을 구하다라는 제목으로요. 일본 전체가 한국 기술에 주목하고 있었어요. 불과 사흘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저녁 뉴스에서 나라시의 변화가 대대적으로 보도됐어요. 폭염으로 죽어가던 도시가 한국 기술 덕분에 다시 살아났다는 내용이었죠. 한국의 K쿨 시스템이 일본 폭염 문제의 해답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 앵커의 말을 들으며 저는 가슴이 뭉클했어요. 한국을 무시했던 제가 정말 부끄러웠거든요.
김태영 씨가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 저는 공항까지 배웅을 나갔어요. 김태영 씨, 정말 감사했습니다. 당신 덕분에 나라시가 살아났어요. 저야말로 감사해요. 일본에서 좋은 경험을 했어요. 앞으로도 한국과 일본이 함께 협력했으면 좋겠어요. 김태영 씨가 손을 내밀었어요. 저는 그 손을 꽉 잡았습니다. 기술에는 국경이 없어요, 다나카 씨. 우리가 함께하면 더 큰 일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 후 1년이 지났어요. 일본 전역에 K쿨 시스템이 설치되었고 한일 기술 협력 프로젝트도 시작됐습니다. 저는 그 프로젝트의 일본 측 책임자가 되었어요. 지금 저는 한국을 정기적으로 방문해요. 한국의 기술력을 직접 보고 배우기 위해서죠. 한국이 얼마나 놀라운 나라인지 이제야 알게 됐거든요. 여러분, 편견이라는 게 정말 무서워요. 저처럼 30년간 잘못된 생각에 사로잡혀 있을 수 있거든요. 하지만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한국은 정말 위대한 나라예요. 기술력도 뛰어나고 사람들도 따뜻해요. 일본과 한국이 함께 협력하면 정말 멋진 미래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해요. 한국이 일본보다 위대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감동 스토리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